이제 7차 시도 요거 포크할게요. 방금 6차 시도 했었던 거 포크하고 7차 시도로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별거 안 할 건데 요거를 살짝 고쳐볼게요. 얘가 뭐라고 하면 될까요? 달이 살짝 마음에 안 들거든요. 관련 버그 수정 이라고 하겠습니다. 31, 31, 32, 32, 30, 네. 자, 7차 시도, 6차 시도, 7차 시도 붙여놓고 간단하게 하나만 고치겠습니다. 지금 달이 잘 보시면요. 바뀌고 들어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달이 약간 한 1초 정도는 이렇게 딱 동그랗게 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살짝 마음에 안 드니까 지금 섀도우한테 백그라운드를 주고 있죠. 섀도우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달이 되는 건데 아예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차라리 여기다 백그라운드 빼고 들어올 때 이 액티브한테 주면 좀 낫지 않을까요? 자, 비슷한가? 안 들어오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주면은 비슷한가? 자, 저장하고 다시 해볼게요. 이게 비슷한 것 같네요. 근데 아마 요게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으니까 요렇게 합시다, 그냥. 자, 이제 대출박스 마지막 요거까지만 넣고 끝낼게요. 달 관련 버그 수정은 그냥 하지 맙시다. 어차피 똑같은 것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7차 시도에서 마무리하죠. 텍스트 내용 넣기.
이제 요거 넣으면 되겠죠? 자, 넣는 거 한번 해볼게요. markup부터 해야겠죠? 요거는 좀 닫을게요. sky 조금 닫고 이제 콘 안에서 요거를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자, 우선은 요걸 다 복사하겠습니다. 별게 없으니까 이렇게 복사를 하고, 자, 붙여 넣고 시간에까지는 약간 제목 태그를 쓰면 되겠죠? H1으로 하겠습니다. H1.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H1으로 하고 그 다음 점 md 텍스트 이렇게 하겠습니다. md 텍스트. 요거 이 날짜가 어쩌죠? 이사 날짜. 그 다음 요거는 4개 있으니까 얘는 뭘로 썼을까요? A 태그, div 태그 썼는데 우리는 이렇게 써보자. 점 div, 아, 점 메뉴 박스 밑에 ul 밑에 li 곱하기 4 밑에 a href 샵 메뉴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열기는 좀 빼고 마이너스 통장대출 마이너스 통장대출이네요. 마이너스 통장대출 열기 기준으로 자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통장대출 열기, 신용대출, 다음 개인 사업자 대출, 하나, 둘, 셋. 신용대출, 전월세, 보증금 대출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얘가 가운데 있어야 되니까 콘에서 text align center 있을까요? 라이브러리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네요.
지금 얘한테도 그렇고 얘한테도 그렇고 text align center로 줘야 되거든요. 근데 없으니까 이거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Custom 위에 우리 아이콘 콘 있고 relative. 자, relative 밑에 만들어 줄게요. Text align center. 얘는 말 그대로 text align center. 뭐 요거 말고도 많이 쓰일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 이 메뉴 박스한테도 text align center 주겠습니다. 메뉴 박스도 text align center. 딱히 필요 없으려나? H1이랑 middle text. 아, H1도 줘야 됩니다. Class text align center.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저는 UL한테 얘네들을 옆으로 나오게 하고 싶기 때문에 class flex를 주면 되겠죠? 이제 자연스럽게 여러분 머릿속에서 옆으로 나왔네? 그러면 flex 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디 갔을까요? 근데 flex를 주면은 더 이상 text align center가 안 먹으니까 요거는 필요 없겠네요. 자, 대신에 줄 수 있는 게 하나 있죠. Flex justify 뭘까요? 이건 있을 것 같은데 justify content center네요. Justify content center. 이렇게 하면은 알아서 이렇게 가운데 가겠죠. 이런 식으로. 아, 그 다음 요것도 그냥 미리 할 걸 그랬네요. 우리 생각해보니까 요거 있죠. 요거 붙이는 거 span 태그. 자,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만 hover가 되거든요. 그쵸? 근데 우리 위에서 이미 한 번 했었습니다. 자, 똑같이 span 태그로 감싸줄게요. Span. 이걸 미리 할 걸 그랬네. 깜빡했네요, 제가. 자, span 감싸줄게요. Hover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다른 방법 있으면 그 방법 쓰셔도 돼요. 근데 이미 저는 한 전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출, 대출, 대출.
자, 그러면 뭐 똑같아요. 아직 CSS를 안 했으니까. 자, con 안에 h1 태그가 하나 있고요. 그다음 middle text, text align 얘네 센터는 먹죠. 그래서 두 개 주고 UL은 요거 flex 어차피 요거 UL에 flex 줄 거기 때문에 이것도 text align center가 안 먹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한 다음 이미지 가져와야죠. 이미지 주소 복사. 잘 열리네요. 주소 복사하고 요 메뉴 박스 밑에다가 점 이미지 박스 이미지 박스 이미지 박스에 넣는 게 맞겠죠? 이미지 박스 1로 하겠습니다. 1로 따로 놔줄게요. 자, 그리고 이미지 src에 딱 붙여 넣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됐습니다. 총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 거죠. 이미지 박스 1까지 해서. 자, 이제 한번 그 다음 거 해볼게요. 맨 밑으로 가면 별 끝 여기 있죠? 여기서 이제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점, 우리 요거 스타 앞에 이거 롬박스 붙이다 말았는데, 여러분 이거 붙일 거면은 다 붙이시고 뗄 거면은 아예 다 떼세요. 누구는 붙이고 누구는 안 떼고 이렇게 하면 별로 안 좋습니다. 저는 이왕 붙인 거 다 붙여줄게요. 그다음 이것도 롬박스 밑에 점 con 밑에 h1 한테 폰트 사이즈가 40입니다. 40. 폰트 사이즈를 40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텍스트 bold니까 딱히 더 할 건 없어 보이네요. 자, 그리고 복사해서 .md 텍스트 있죠? 얘는 폰트 사이즈가 15픽셀이네요. 15픽셀. 그리고 margin top이 20, opacity가 60%면은 자, md 텍스트한테는 15, 그 다음 margin top 20픽셀, opacity 0.6 정도 됩니다. 요렇게 보이시죠?
자, 그 다음 얘는 margin left, margin 이미지 눈대중으로 맞출 수밖에 없겠네요. 자, mb 텍스트 밑에 메뉴 박스 있죠? 메뉴 박스 맞죠? 메뉴 박스한테 이건 조금 원상태를 한번 볼게요. Margin top을 한 20픽셀, 한 25픽셀, 좀 메뉴 박스 margin top 25픽셀, 이 정도? 요겁니다. 요거 움직인 거예요. 여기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 자, 됐습니다. 한 25픽셀 정도 줄게요. 어차피 또 네모 치면은 붙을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 얘네 사이사이도 조금 띄어야겠죠? 메뉴 박스 밑에 있는 UL한테, 아, UL 밑에 있는 LI들한테 마진 0, 그 다음 3픽셀씩 주겠습니다. 3픽셀. 그럼 양옆으로 조금씩 띄어지겠죠? 이렇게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이런 식으로. 얘도 살짝살짝 띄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 안쪽을 꾸미는 거는 이제 A의 몫이겠죠? 복사해올까요? 자, 저는 컨트롤 시프트 C에서 마우스를 여기에 딱 올릴게요. 그러면 다 나오거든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A한테 요거를 붙여놓고 이제 여기서 우리 방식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뭐 얼추 비슷해졌죠? 근데 지금 얘네들 그 글자 자체가 모두 화이트죠? 화이트면은 그냥 애초에 여러분 롬박스한테 컬러를 화이트로 해주세요. 화이트, 샵 FFF 이렇게. 아, 죄송해요. 이거 아니죠? 롬박스가 여기 있죠? 이 롬박스한테 컬러를 화이트로 주시면 나머지 얘네들한테 또 다시 white를 줄 필요가 없어지겠죠? 자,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컬러 FF 이거 필요 없죠? 그 다음 background 필요할 것 같고 우리 float 안 배웠, 이제 거의 안 배운 거랑 마찬가지죠. 잠깐 스쳐 지나가는데 빼겠습니다. float 잘 안 써요. 그 다음 text align center도 빼고 line height는 필요한가? line height도 빼겠습니다. 자, 그러면 A 태그가 기본적으로 뭐니까? 뭐였죠? 기억나시나요? 이거 왜 안 되죠? 왜 width랑 height를 안 먹었죠? 아시는 분 안 계신가요? 그렇죠. A 태그가 inline이니까 display를 flex로 만들어주겠습니다. Inline만 아닌데, inline만 아니에요. 되긴 됐죠? 이제 얘네들 가운데로 보내면 끝입니다. 쉽죠? Justify content center 주시고 그 다음 align items center 주시면 이제 가운데로 가겠죠. 이렇게 line height 필요 없고 border radius 필요하고 items 166, 52 S 다음 font size margin left. Margin left를 이미 여기서 줘가지고 뭐 굳이 안 줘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비슷하죠? Margin left 주면 여기가 좀 더 벌어진 것 뿐이에요. 자, 여기까지는 끝났습니다. 그 다음 요거 말도 안 되는 이미지 조정해 볼게요. 자, con 밑에 있는 거의 끝났습니다. 거의. 점 이미지 박스 1한테 1 밑에 있는 이미지부터 조정하죠. 그래야지 margin top을 어떻게 줄지 말지 결정할 테니까. 자, width는 429입니다. 자, 이미지는 width가 429픽셀이에요. 이렇게 429픽셀. 그 다음 display를 block으로 해줘야지 이제 애매한 여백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블럭 요소를 가운데로 옮기는 방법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요?
text align으로 안 됐죠? 그쵸? 자, 얘는 블럭입니다. 블럭. 블럭 요소를 가운데로 옮기려면 뭐 하면 됐죠? 그렇죠. margin left 풀어주고 margin right 풀어주고 다 배운 것들입니다. 이런 거. 가운데로 가겠죠, 그러면. 이렇게. 자, 이제 끝났어요. height 저 500픽셀 없애줄게요. 500픽셀 임시였죠, 임시. 자, 요거 이제 지우면은 됩니다. 끝났죠? 내가 원하는 시간에. 그쵸? 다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됐죠? 이제 저 달만 조금 맞추고 정말 마무리할게요. 달만. 시간에에서 조금 더 갔죠? 시간에. 그 다음 요 마진도 조금 더 줄게요. 자, 마진은 요 이미지 박스한테 주겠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margin top, 마음이 급해지네요. 20픽셀. 이건 여러분이 나중에 눈대중으로 보고 또 다시 맞추면 됩니다. 우선은 한 요 정도, 뭐 그래도 한 25픽셀? 25픽셀 정도로 할게요. 자, 그 다음 100으로 돌아와서 저 시간에 스크롤 내려보세요. 저것도 지울게요. 자, 이제 요것만 살짝 더 맞춰주면 됩니다. 우리 어디로 가냐면 CALC 했던 거 있죠? 요거 sky.moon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여기에서 조금만 더 보내겠습니다. 한 400. 조금만 더 보내면 되겠죠? 400, 한 50? 요 정도? 시간에 시간 이거 많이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긴 한데 시간에 그리고 top은 애 끝에 맞춰줄게요. top은 애 끝에 맞추려면 한 100 정도? 택도 없네. 50? 한 55? 요 정도? 그 다음 애에서 조금 더 가야 되니까 440?
비슷한 것 같죠? 저는 비슷한 것 같거든요. 여러분 아닌 것 같으면 자, 여기 점 sky moon 있죠? 여기서 조정해 준 거 이거 두 개 조정 또 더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조금 좀 벅차긴 했는데 요거 대출 박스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loan box를 해주니까 애니메이션이 안 되네요. 왜지? Loan box 점 밑에 스타. 아, 점 밑에 sky가 또 있죠. 점 sky 밑에 스타. 요거까지 써주셔야 됩니다. 정말 급하게 하려니까 자꾸 뭘 하나씩 빼먹네요. 자, 점 sky 밑에 요 ICO들이 있죠. 점 sky, 점 sky. 이제 안 될 이유가 없겠죠? 잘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